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탑티비입니다. 자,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 겪게 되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나 저나 살아오면서 우리가 겪었던 그 어떤 고통, 어려움도 그 당시에는 참으로 어, 견뎌내기가 힘들다, 어렵다. 아, 정말 어, 이게 내 삶에 있어서 최고의 고통이다, 못 이겨내겠다 하고 좌절하고 힘들어했던 그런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 또한 어, 우리가 충분히 이겨낼 수 있었던 그런 아, 문제였다. 우리가 이렇게 탁 일이 닥치고 나면 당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문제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어, 상당히 힘들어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돌아다 보니 세월이 흘러서 그때의 상황을 돌이켜보고 어, 점검을 해보면, 아, 그때 왜 그랬을까? 조금만 물러서서 생각했더라면, 아니면 어, 다른 방법을 누군가에게 조언을 한 번만 구했더라면 어, 충분히 빠르게 탈출을 할 수 있었는데 왜 혼자서 그런 고민을 가지고 그 수렁텅이로 더 들어갔는지 참 어, 씁쓸한 어, 그런 기억들을 여러분이나 저나 아, 가지고 있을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항상 어, 우리는 얘기합니다. 어떠한 문제가 발생이 되었을 때 긍정적인 그리고 적극적인 사고와 해결책을 찾아야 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상에서 어떠한 마음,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될지 어, 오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의 인체, 사람의 머리, 어, 뇌는 아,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어, 그런 어떤 기능이든 역할이든 해낸다 하는 게 뭐 뇌 과학에서 이렇게 에, 밝혀내고 있습니다. 특히 어, 우리가 어른들이 얘기하는 말처럼 말에서 어, 힘이 있다, 에너지가 있다. 그래서 항상 말처럼 된다. 말을 가려서 해라. 말을 조심해라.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어, 생각을 해왔었어요. 그래서, 어, 항상 말은 힘이 있다. 그러니까, 어, 이왕 똑같은 말을 하되, 어, 긍정적이고 도움이 되는 그런 얘기를, 말을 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걸 일상적으로, 어, 우리가 배우고 느끼고 듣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예, 첫 번째, 아, 걱정을 하는 말은, 어, 현실이 된다. 첫 번째. 자, 우리가 걱정, 어, 그러니까 다가올 일, 닥친 일도 아닌데 미리 애둘러, 어, 걱정을 하면 그 문제는, 어, 정말, 어, 현실이 된다. 그 문제가 나에게 장벽, 어, 장애물이 되는 그런 걸, 어, 알 수 있었죠. 그런데, 어, 오지도 않았던 문제를, 어, 스스로가 그런 문제를 야기시키고, 아, 저런 불행은 나한테 올 거야. 아, 나도 저런 불행이 닥칠 거야. 스스로가, 어, 걱정을 하고 미리 준비하고 예방하고 그런 생각보다는, 아, 저런 문제, 아, 곧 나에게도, 어, 불행이 다가올 것이야. 예를 들어 이런, 어, 쓸데없는 걱정, 아, 그런 말, 내가 입으로 뱉어버리면 내는 기억을 한다. 그래서, 어, 필요 없는, 어, 쓸데없는 그런 얘기, 생각, 말은 내 입에서 나갈 필요가 없다 하는 겁니다. 아, 많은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네, 그런 부분을, 어, 항상 말은, 어, 씨가 있다, 뭐 생명이 된다 등등 해서 여러 어른들의 얘기, 그게, 어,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렇게 보면, 아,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언어, 어, 말에 대한 패턴, 패턴을 바꿔야 된다. 그래야 관계, 어, 인간과 사람과 그리고 사회적인 어떤 이런 유대관계라든지 말에 따라서 패턴이, 사람의 관계의 패턴이 바뀐다. 어, 우리가 유년 시절, 뭐 소년 시절, 그리고 청소년 시절, 어, 그리고 청년의 시절, 어, 그리고 이제 노년의 시절을 이렇게, 어, 걸어오면서 느꼈던 건 그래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어릴 때, 뭐, 국민학교 때나 중학교 뭐 이럴 때는 일상이 친구들과의 대화가 욕이에요. 욕.
어, 정말 그때는 그게 그냥 일상의 언어처럼 느꼈던 거예요. 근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그런, 어, 진짜 욕이 되는 그런 패턴의, 예, 얘기를 하는, 어, 무리는 그렇게만 어울려요. 그런데 정말, 어, 이제 뭐 나름 바른, 아, 아, 바른 말, 고운 말 쓰는 아이들은 또 그렇게 모여요. 마찬가지로 사회에 나와도 그게 계속 일상이 되면, 어, 그런 패턴, 패턴을 유지하는 사람들끼리끼리 이렇게 모일 수가 있다. 그래서 언어, 내가 어떤 용어, 언어, 단어를 선택하고 쓰느냐에 따라서 지금 현재 나이가 처해져 있는 그런, 어, 패턴의, 에, 사람의 인성, 관계가 모여진다. 아, 이게 참 공감이 되는 그런 부분이고, 어, 그래서, 어, 여러분이나 저도 이제는 뭐 웬만하면 화가 나더라도 요걸 좀 참으려고 합니다. 참으려고 해요. 어, 그건 뭐냐면, 어, 내가 뱉어버리면, 어, 그게 곧, 어, 나의 인격이 되고 하니까, 어, 최대한, 어, 억제하고 참으려고 하고, 그게 이제 또 내가 뱉는 그 언어의 패턴에 따라 사람의 관계도 그렇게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입니다. 자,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말을 바꾸고, 어, 이러면 생각도, 어, 따라서 변한다는 거죠. 아니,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안 돼. 남은 돼도 나는 안 돼. 계속 내가 말 속에 내가 할 수 있는 부분, 에너지를 자꾸 억누르고 깎아버리고, 결론적으로 두 사람이 똑같이 출발해서 골인 지점으로 어, 뭐 등반을 하든 등반을 하든 똑같은 체력에서 똑같은 조건에서 이렇게, 어, 가는 길이라면, 한 사람은 아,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돼. 어? 그런 I can do it. 나는 될 수 있어. 이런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신나게 즐겁게 가는 사람과, 아, 나는 안 돼. 나는 조금 가다가 체력적으로 힘들 거야. 중간에서 아마, 어, 못 가게 될 거야. 반환점 중간점에서 돌아서 포기하게 될 거야. 이런 생각과 뭐 뭔가 이렇게 또 가다가 불행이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두 사람이 똑같은 조건에 똑같은 체력에 간다면, 어, 여러분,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가 생각했던 그게 결국은, 어, 뇌는 기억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몸이 아파오기 시작할 수 있고, 어, 경련이 난다든지 어떤 생각에 따라서 말을 뱉고 생각에 따라서 어떤 결과는 달라진다. 그래서 주위에서도 많이 느껴요. 정말 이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주위에 어떠한 뭐 얘기를 참조만 할 뿐이지 그 사람들이 결정해 주는 건 아니라. 그래서 충분히 준비하고, 어, 그 다음에 본인이 항상 말을 뱉을 때 긍정적인 얘기, 그리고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게 오히려, 어, 본인이, 어, 어떤 목적했던 게, 어, 성취가 된다. 할 수 있는 것도 말을 아이고 왜 이렇게 재수가 없어 나는, 그런다면 정말 그 말처럼, 음, 그렇게 결과가 비춰질 것이다. 그래서 항상, 어, 말을 뱉는 것, 생각에 따라서 변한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네 번째, 조금 전에, 어, 제가 미리 얘기 드렸다시피, 어, 제가 생각하고 내가 얘기하는 대로 몸이, 몸이 내에서 제가 말을 뱉어버리면 내가 기억하면 몸 자체가 그렇게 됩니다. 아, 왜 이렇게 아, 몸이 안 좋아. 아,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찌부둥해? 아, 습관적이에요. 음. 나이 드신 분들이 아, 오늘 어디가 아파? 어, 그럴 수밖에. 몸에 신호가 오니까. 근데 말을 뱉고 생각을 하면 그게 아픔이 배가가 되더라고요. 날씨가 흐리고 이러면 아, 진짜 신경통이 오거든요. 그런 부분인데 미리 내가 말을 뱉어버려요. 어, 날씨 봐. 당연히 아프겠구나. 아, 오늘 여기 아프고 저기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고 뭐 예를 들어. 그런데 어, 아프긴 하더라도 오늘은 컨디션이 좀 좋아질 거야. 아, 지난번에는 날씨 때문에 그랬는데, 아, 오늘은 그래도, 어, 지난번보다는 좋아질 거야. 그럼 몸이 정말 신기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시험해 보세요. 정말 차이가 나요. 그리고 항상 저도, 어, 안 좋아요 사실. 그런데 좋은 마음, 뭐 좋은 음악을 듣고 좀 빠른 음악 템포를 듣고, 어, 스스로 에너지를 업을 시키면 정말 희한하게 인체라는 게 똑같은 조건인데 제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말을 하고, 아, 오늘 기분 좋아, 이렇게 시작한 날은 몸이 달라지더라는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어, 네 가지의, 어, 얘기를, 어, 드렸습니다. 자, 걱정하는 말은 현실이 된다. 그리고 어, 어느 패턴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어, 관계가 패턴이 형성된다. 자, 그 다음에 말을 바꾸면 생각도 따라서 변한다. 네 번째, 말에 의해서 몸의 예, 모든 기관이 움직인다. 아, 그와 같은 형태가 갖추어진다. 이런 어, 우리가 일상에서 느끼는 부분을 오늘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 어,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여러분 항상 말에는 힘이 있다. 에너지가 있다. 생각과 행동은 말에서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 어, 말, 말을 가려서 좋은 에너지를 갖기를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탑티비였습니다.